고스트 한 명이라도 나오면 리방 갈게요. <laughs> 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벙커 천오백 개를 삼십 분 안에 부수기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게임 규칙 자체가 간단하기 때문에 아직 한 판도 해보지 않았고, 어, 이게 미니맵을 보면은 이 왼쪽부터 뭐 저글링, dragoon, marine, 히드라 뭐 등등 탱크까지 해가지고 시민으로 유닛을 구매하고 그 다음에 미네랄을 또 사가지고 업그레이드 해나가면서 천오백 개를 삼십 분 내에 부수기만 하면 되는 그런 간단한 게임이에요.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일단은 저는요 시민 한 마리로 히드라 두, 세 개 이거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유닛 스펙이 좀 그 변경이 좀 돼 있거든. 아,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거야? 중앙에서 <laughs> 나오는 게 아니었네. 잠깐만, 벙커 왜 이렇게 단단해? 업그레이드는 당연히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모든 유닛에 적용이 되는 거겠죠? 이제 하나 부쉈는데요? 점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긴 탱크. 아, 공속이 엄청 빠르네, 탱크는. 근데 딜이 구리거든요. 저글링 공격력 구. 아니, 이런 개 미친 개 쓰레기 같은 똥맵을 봤나. <laughs> 아니, 뭐 할 게 없어. 아니, 뭐 시민이 나와야지 뭐 할 거 아니야.
키키.
어, 시민 언제 주는데. 임무 목표 아무것도 안 써있고. 저글링이 사거리가 살짝 길어 보이죠? 어. 아, 이거 풀방 아니면 안 되겠는데요, 이거는? 업그레이드 효율도 어디 보자. 구려요. 미네랄 랜덤으로 주고요. 업그레이드 비용은 일 원으로 고정이려나? 자, 연두 아직도 빵kill. 근데 이게 스플래시기 때문에 한 번에 빵하고 떡상하지 않을까? 자, 일단 히드라가 가장 빨라요. 제가 히드라인데요. 제가 가장 빠르고.
불킬 안 나요 키키키.
불kill 안 난다고요? 아, 그러네. 체력이 안 깎이네. 불난다고 해가지고 벙커 피가 그 떨어지지 않아요. 직접 부술 수밖에 없고. 십 킬을 했는데 시민을 안 줘. 아니, 뭐, 뭐, 이 깰 수 있는 게 맞아요, 이게?
오십 킬에 줄 수도.
오십 킬? 그 게임이 끝나겠는데요? 나한테 킬 몰아주려고 양념해주는 거 보소. 이십 킬에 하나 주네요. 아, 왜 여기 나와 또. 아, 병신 게임인가? <laughs> 아니, 아, 병신 게임.
키키키키.
아니, 왜, 왜 딴 데 나오는데 이러면 점사하기 힘들잖아요. 이거 근데 킬 몰아주는 거 아니면 힘들겠는데요?
슈퍼 초글링. 이 슈퍼 초글링 하나 이거 좋거든요, 이거. 그래서 확실한 건 풀방이어야 돼요. 이거 세 명이서는 때려 죽여도 못 깨. 업그레이드 비용이 만약에 고정이라면, 일 원으로 고정이라면 무조건, 어? 야, 잠깐만. 육십 킬 했는데 시민 안 준다. 육십 킬 킬 보상을 안 줘.
저글링 놀아요.
백 킬에서 하나 주긴 하네요. 업그레이드 비용 고정이네. 무조건 풀방이어야 되는데? 미네랄 효율 좋아. 되게 좋아. 무조건 엠빡이고. 템플러가 이게 베스트 같은데? 업그레이드 효율이 안 나와 있긴 한데 십 퍼센트 올라갈 거라고 봐요. 그러면 공삼업을 하면 삼십 퍼센트, 공십업을 해야 두 배잖아. 램빡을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이러면? 나이스! 다들 그 엠베에다 부대 지정 미리 해놓고. 자, 시민 바로 써주고 나오면. 아, 초글링 세 개. 아, 씨부랄. 존망게임. <laughs> 아, 이대로 백 킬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 딜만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 <laughs> 고스트 씨. 아, 이거 킬 먹여줘야 되는 건가? 제가 멀어가지고 도와주러 갈 수도 없어. 자, 일단 공업, 램박, 슈퍼 초글링, Not bad. 헌팅이? 오! 오! 영웅이더라. 전체 오백 킬 달성 보상 이런 것도 있네. 고승훈. <laughs> 고승훈 한 부대 파랑. 와, 개빡센데? 절반도 못했어, 다섯 명이서. 와. 이거 일단은 확실한 거는 사십 킬까지 서로 밀어주고 먹여줘야 돼요. 그리고 웬만하면 풀방이어야겠는데 이거? 템플러가 많이 나오길 바래야 되네. 그리고 킬을 사십 킬까지 골고루 몰아줘야 함. 아니, 이거 주황 색깔 누구냐? 일부러 스풀범이 그 효율 안 나오게 때리고 있어요. 못 깨게 하려고 제작자가. <laughs> 벙커 세 개만 공격하고 있어. 안쪽을, 안쪽일수록 더 많이 겹쳐있고 뭐 그런 거임? 아, 이 가운데 라인이 많이 뭉쳐있긴 하네.
특히 맨, 맨 가운데 라인. 이거 봐봐요. 여기 두 겹씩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고스트는 누가 봐도 꽝이고. 랜덤 박스에서 templar를 뽑는 게 정답이긴 한데, 근데 램박에서 고스트가 나오다 보니까 고스트 나오면 그냥 리방을 해야 되거든요, 사실상. 올마린! 일단 올마린을 하죠. 스팀팩 계속 써야 됨. 점사로 하나씩 먹으세요. 길 뚫어야 돼서. 좋아. 일단은 점사로 계속 킬 보상을 먹어보고. 이거 근데 처음 이십 킬 몰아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둘둘 있으면은 한 명한테 몰아주기, 그 모든 방법을 다 써야 될 것 같거든요, 맵의 난이도가. 서로가 서로를 키워주는 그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따로 떨어진 사람들 빼고. 일단은 몰아주지 않았을 때를 봐야 될 것 같긴 하다, 이번 판은. 확실한 거는 유닛, 일반 유닛 구매 중에서는 마린이 제일 좋았, 좋았거든요. 오백 킬 보상이 안 들어오네, 이거. 올마린 하니까. 일단은 무조건 킬 몰아주기를 하긴 해야 돼요. 킬 몰아주기 플러스 랜덤 박스에서 templar 뽑아내기. 램박을 해야 할 것 같음. 웬만하면 램박이 이득이고 고스트 나오면 그냥 리방하는 게 좋아 보임. Go go go. All 램박하고 고스트 한 명이라도 나오면 리방 갈게요. <laughs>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칼같이 나오네.
아,
비번이 뭔가영. 닉네임이 불안한데 키키키육.
이렇게 나처럼 이 빵kill 해야 돼. 이거 이거 근데 우리 자리랑 이게 너무 안 좋은데? 지금 킬 몰아주기가 전혀 안 돼서. 파랑 말고는 몰아먹는 사람이 없잖아. 이 하템은 너무 좋으니까. 이, 이 하템, 템, 템! Templar 그거 중앙 때리면 안 돼. 그 시즈가 먹어야 돼. 거기는. 파벳은 이렇게 중앙 파고드는 거 좋아요. 예, 보라 색깔 지금 중앙 파고들어가지고 하고 있는 것처럼 그 주황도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연두가 뚫어놓은 길 있죠? 이거 해야 돼. 이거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 존나게 그 어? 최고 효율로만 해야 됨. 음. 파벳은 이렇게 중앙 먹으면은 우리 탱크 더 안 사도 되잖아. 이러면 파벳이 중앙 해주면 파벳이 중앙 다 먹고 탱크 더 이상 뽑을 이유 없고, 이건 아마 랜박에서 나온 걸 거예요. 내가 지금 킬이 적잖아요. 이, 이 사람들한테 킬을 몰아주기 위한 약간 그런 플레이를 해줘야 돼. 아니면 아예 보라처럼 백 킬을 먹어버리든가. 예, 빨리 나를 키워줘야 되는데 갈색하고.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내가 이렇게 킬을 처음에 초반에 몰아주는 식으로 플레이하니까 안 돼. 이거 내가 킬을 처음에 몰아먹고 더 바쁘게 움직여야 돼. 킬을 몰아먹는 사람이 어쨌든 더 바쁘게 해야 되거든요, 게임을. 어, 파벳 양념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
어, 이거 좋네. 아, 씨부랄! 아이, 고승은 개새. 전판에 비해서 훨씬 좋긴 해요, 상황이. 아. 자, 이러면은 파랑한테 백 킬을 몰아줘야 되거든? 파랑! 들어와서 백 킬 먹어. 주황도. 주황도 빨리 백 킬 먹으셈. 주황은 뭐 알아서 파벳으로 하면 되니까. 이 파벳이 진짜 좋네. 처음에 길 뚫어서 중앙 점령하면 짱 좋다. 이게, 이게 살짝 아쉬웠던 게 이번 판에 이 파벳이 이렇게 좋은지 몰랐기 때문에 구석을 팠잖아요, 주황이. 근데 구석을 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파고 들어왔으면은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 근데 정보가 없었으니까. 자, 이제 다들 백 킬 먹었으니까 이제 킬 몰아줘요. 다들 다시. 이제 양념만 해줘. 킬 많이 먹은 사람들은. 램박. 오백 킬 보상까지 받았습니다, 일단. 탱크는 아예 정중앙으로 가는 게 좋겠어, 지금은. 여기서 이제 스플래시 효율 최대한 발휘해주고. 클각인데요, 이거? 파벳이 개사기네. <laughs> 아니, 파벳 개사기네, 이거. 파벳이랑 템플러 그 두 개가 개사기예요. 파벳 템플러. 이제 사실 뭐 나한테 백 킬 몰아준다 이런 개념을 지금 적용시키기에는 서로 지금 정신이 없는 상태라 힘들 것 같고. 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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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닛들 놀리지 말라고! 놀지 말라고! 이거 왜 놀아! 얘, 얘 잘 풀렸을 때 집중해야 된다고. 잘 풀렸을 때. 아, 사 분 남았고요. 오백 개 남았고. 나만 백 킬 하면은 되는데, 어, 일단, 오, 십, 야, 십. 아, 아, 좆. 놀지마, 놀지마! 놀지마! 에, 탱크, 모드에! 영딜이잖아! 탱크 시즈 모드에! 불필요하신가요? 이거 우클릭해야 되거든, 이거? 유닛 놀고 있는 거 미니맵 봐봐가지고 자기 유닛 놀고 있는 거 같다 싶으면은 빨리 움직여주세요, 님들. 미니맵 봐봐. 놀고 있는 애들 되게 많잖아, 왼쪽에. 왼쪽 구석에. 왼쪽 아래쪽에. 많잖아. 사십 초 남았어. 놀지마! 놀지마! 삼십 초! 할 수 있어! 구십 개!
안 돼! 아! <laughs> 오, 야, 근데 이거 각 나왔죠? 우리 파벳을 뽑아야 된다. 이거 파벳, 파벳 템플러. 이거 무조건 랜덤 박스가 맞긴 해. 나이스. 내가 먹을게. 저 오른쪽은 뭐 나왔어? 파벳. 와, 미친! 와, 개 잘 떴잖아 이거! <laughs> 삼, 삼 템플러에 두 파벳? 파란 킬 먹어요? 아, 이게 뭉치면 안 돼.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따로따로 해야 돼요. 이 파템 팔이 짧아가지고. 파란 킬 안 먹으니까 그냥 내가 먹고 빨리 사십 킬 채우는 게 낫겠어. 우클릭 강크를 하면 하템이 공속이 빨라지거든요? 연두하고, 연두랑 그 공속 차이 보면은 좀 티가 나죠? 연두가 좀 느리잖아. 오, 나이스! 보라 색깔 빨리 뚫어야 돼! 아, 이거 씨, 인공지능 구, 개 구데기 같네, 이거? 이러니까 멍청하다는 얘기가 나오지. 스팀팩도 먹으면서.
와, 파베 또 추가됐어! 갈색깔 이제 업글만 해요, 갈색깔. 갈색깔 오백 킬 시민에다가 백 킬 시민 해가지고 바로 그냥 공업하면 돼. 자, 스팀팩 열심히 먹어주고. 나도 공업. 오백 킬 안 들어오나 아직? 오백 킬이 왜 이렇게 늦어? 아, 삼 미네랄 뭐냐고. 내가 캐리한다.
최대한 바짝 붙어서 때리면은 뒤에 벙커를 같이 때릴 수 있어서 좀 자리를 좀 잘 잡으면서 때려줘야 돼요. 시민 하나 나와 있는 건 알지만 어차피 미네랄에 들어갈 거라. 와, 파베 개멍청한데? 진짜로? 아씨. 제발. 사 미네랄? 십 분 남았습니다. 갈색이 좀 캐리해줘야 되는데 갈색 왜 이렇게 킬 못해? 갈색 이거 중앙 쪽 먼저 해줘야 돼요. 여기가 많이 뭉쳐있어서. 아, 갈색이 할 줄 모르... 아, 갈색이 그거구나. 공방 유저구나. <laughs> 말로 하고 있었네. 근데 지금 채팅 칠 여유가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삼 미네랄만 떠. 그렇지. 이 파이어뱃들이 최대한 이 중앙 위주로 밀어주면서 전체 킬을 땡겨줘야 되거든. 전체 천 킬까지 일단 먹었고. 돌지마. Nice Templar.
진짜 잘 뜨고 시작했는데 이거 못 깨면은 이건 진짜 답 없다. 진짜 잘 뜨고 시작했거든요. 와! 와! 씨 깨나? 주황색깔 놀고 있지만 괜찮고 삼 분이나 남았거든! <laughs> 오! 우후! 컷! <laughs> 와!
해치웠다. 컷.
거의 세 시간 동안 했어요, 이거. 와, 진짜 미친 운빨 게임. 개꿀잼.
컷.